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플라이백이라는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책은 그 대한항공의 그 땅콩 회항 사건, 회항을 영어로 하면 플라이백이라고 합니다. 회항 사건은 일어났을 때부터 이, 이 말하면은 그, 그 이후에 이 저자가 진솔되게 그 피해자로서 한 번도 어, 제대로 인터뷰를 한 일이 없었는데 그 진솔된 인터뷰를 대신해서 이렇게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책에 여기 보면은 이 갑질로 어긋난 삶의 궤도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그러고, 누구나 의지와 상관없이 항로를 벗어나게 되는 그 순간이 있다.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갑질의 시대에 나 자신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을의 비행이다. 이렇게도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보면 땅콩 사건, 회항 사건이 있은 지 약 사 년, 한국 사회는 무엇이 바뀌었을까? 이 박창진 사무장은 침묵을 깨고 양심의 목소리를 낸 이들이 오히려 숨죽이고 살아가야 하는 사회 풍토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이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을이 되게 만드는지 돌아보고 폭력으로 어긋난 삶의 궤도를 바로잡고 존엄하고 당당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보면은 이제 이, 이 크게 삼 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삼 부에 이제 삼 부는 보면은 일 부는 신기루 뒤에 숨다 하고, 이 부는 진실에는 저항할 수 없다. 삼 부는 지지 않을 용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 이 프롤로그에는 나는 왜 싸우는가, 왜 힘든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가 하는 이런 어, 제목으로 예, 본년 생활할 때에 이 참 을의 입장에서 충분히 그 갑의 횡포를 잘 알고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자기의 미래도 전과는 다르다는 걸 알고 쉽게 거기에 승복할 해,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싸우는가? 이건 내 자신의 어떤 이해득실을 떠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회정의라는 원 대한항공의 그 내부적인 부조리를 제대로 파헤쳐서 이런 어떤 일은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본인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또한 이런 일을 통해서 앞으로는 우리 사회가, 우리 조직이 보다 더 인간이 중심이 되는 그런 조직, 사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비록 뼈아픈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사실이지만 이제라도 그런 의식적인 무관심이나 무관심이 나 자신을, 회사를 망가뜨렸다는 것을 잘 알기에 내 얘기를 제대로 하려면 내 직장 생활을 되돌아보는 게 순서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프롤로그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장 일가의 만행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있어 왔던 것이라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입증하고 싶었고, 그래서 이런 조직의 어떤 그 관습이라든지 문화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일이 아니, 아니고, 그래서 그 전체를 다뤄보고 우리가 어, 재발 방지를 우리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은 근본적으로 바뀌기 매우 힘든 어떤 그런 상황이라는 걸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인은 이런 어려운 고초를 다 알고 앞으로 발생해야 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런 본인에게 오는 압박, 어? 그 이런 것들을 알고 있지만은 밟혀서 부러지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그럼으로써 단지 사람들에게 이 모든 일이 언제든 나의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릴 수만 있다면은 기꺼이 고통스러운 과거와 마주할 용기를 낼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으로 이 책을 썼고, 그래서 조직연대 노조와 내가 있기에 그날의 일을 모든 이야기의 시작으로 삼고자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기루 뒤에 숨다는 이 첫째 일부에서 나온 이 얘기는 보면은 이 박창진 사무장이 학교를 졸업해서 어, 입사를 할 당시에는 굉장히 그 참 이 조건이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가장 그 가운데 선택했던 중에도 제일 좋다고 생각되는 대한항공을 선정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대한항공에서 근무를 하면서 본인이 팀장까지 되면서 굉장히 예, 많은 그 회사로부터 인정도 받고 동료들이나 후배들로부터 아주 일 잘하는 모범 그런 그 사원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그 본인이 근무 성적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것들이 좋았기 때문에 일부 어떤 우리 직원들이 다 회사로부터 당하는 어떤 갑질이라든지 부당한 대우라든지 회사의 어떤 그 이, 이 인간적이 아닌 억압적인 그런 모든 조치에도 그냥 따라서 하고, 남이 그런 걸 당했다고 할 때에 거기에 귀담아 듣지 않고 남의 일로 생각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신기루 뒤에 숨다 이렇게 합니다. 나의 영달, 나의 어떤 출세 이런 것들만 생각하면서 생활을 해왔다고 하는 것들이 이 책에서 아주 상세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어, 조직이 조직에서 우리가 대기업 조직이, 저도 대기업에서 근무했지만은 상당 부분은 그런 그 인간이 중심이 된 어떤 그런 게 아니고 상당히 일 중심, 과업 중심 이렇게 흘러가면서 흔히 말하는 쥐어짜는 어떤 그런, 항상 보면은 어, 매년이 어렵고 경영에 여러 가지 위기가 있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항상 이 회사에서는 그걸 강조를 하죠. 그러니까 거기에 본의 아니게 우리 직원들은 희생이 되고 거기에 하나의 그 우리가 응하지 않으면은 또 옷을 벗어야 되는 이런 어떤 상황, 또 어떤 경우에는 그 회사의 공포 정치에 겁먹은 직원들이 어쩔 수 없이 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조직 문화다 하는, 거기에 우리가 그 난 방관자였다 하는 그런 걸 솔직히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여러 가지 보면 여기 원가 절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노조 활동의 그 어?
참여했다고 하는 이유로 큰 곤욕을 치르는 어떤 그런 사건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노조 활동의 어떤 간섭적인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는 그 어떤 직원들을 충분히 예, 채워주지 않아서 그 애를 먹는 그런 사실이라든지, 그런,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배들에게는 귀감이 되는 선배이자 승무원이 되고 싶어서 이런 걸 모든 걸 그 이 우리가 신기루 뒤에 숨어서 그냥 이렇게 지내왔다고 하는 내용들을 잘, 어, 어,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참으로 본인이 이제 일을 당하고 보니까 참으로 이게, 어, 우리가 진실에는 저항할 수 없다 하는 이런 쪽으로 넘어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이 부에는 진실에는 저항할 수 없다 이럽니다. 그래서 이제, 에, 이제 그날의 얘기를 갖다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 이 사건의 본질은 이미, 에, 매스컴에도 많이 나왔지만 본질은 조현아 그때 부사장이, 예, 항공기에 일반 승무원으로 타고 있었습니다. 있어서 그래서 이 기장인 그, 예, 이 권한을 무시하고 함부로 비행기를 되돌려서 승무원을 내리게 한데 그 이 본질이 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이 있습니다. 훗날 이날 그녀의 신분을 부사장으로 보느냐 일반 승객으로 보느냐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유무죄가 달릴 수 있지만은 법리적 공방이 예, 벌어졌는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은 어떠한 경우라도 그 비행기의 최고 책임자는 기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항공사 회장이 온다 해도 기내에서는 기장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는 예, 말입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한 위해서는 먼저 이런 그 기장과 예, 객실 승무원의 그 예, 정의부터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그 부분도 명확합니다. 그래서 이 항공보안법에도 보면은 이십삼 조에 승객, 승객의 협조 의무에는 승객이 기장 등의 업무를 위계 또는 위력으로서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한다고 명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이 우리가 부사장이 타서 부사장이 여러 가지를 보면은 부당하게 이 승무원에게 요구를 합니다. 에, 여기 보면은 나온 게 어, 그래서 하다가 서문에게 제대로 모른다고 내리라고 했다가 결국은 그걸 또 책임지고 있는 기장인 본인에게 에, 악, 어, 악발을 내면서 이 말하면 조현아 부사장이 폭력적인 폭력에 저항하지 못하는 그 이 기장이 에, 말하면 어쩔 수 없이 그 제이에프케이 공항에 에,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내리면서도 내리자마자 본부에 보고해 징계받을 준비하고 그래서 그런 그런 상황이 됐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본인은 홀로 내려서 어, 국내로 귀국을 하는데, 귀국하는 여러 해서도 보면은 회사의 여러 가지 종용과 협박과 여러 가지 상황으로 전부 회사에서 얘기한 대로 그대로 진술을 하고 시말서까지 작성하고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 큰 기업에서 이 말하면 갑의 지시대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어리 그게 복종하는 이런 순서로 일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결국 뭐냐면은 난 살아야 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위서에 썼던 것처럼 조 부사장은 어떠한 욕설이나 폭행도 하지 않았으며 내게 비행기에서 내리라는 직접적인 지시를 하지 않았다고 허위 진술을 하라는 지시가 내려졌다. 불안한 마음에 국토부의 그 허위 진술을 하는 것을 그것은 옳지 않다고 주장했으나 그 와이 상무는 에, 거기가 국토부가 아니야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종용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언론의 집요한 추적이 이어지자 조양호 회장은 조현아 씨를 보직 해임을 하기까지 이르렀고, 이어 참여연대가 조현아 씨를 서울 서부지검에 고발했고, 어, 그 다음 날인 십이월 십일일 검찰이 대한항공 본사를 압수수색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조 회장은 이때 딸을 잘못 교육시켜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이게 진, 그 진솔한 그런 반성인지 하는 부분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 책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생각할 때 지금까지의 모든 것은 생각해 보면 착각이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회사에서 버림받은 것이다. 그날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회사가 나를 버리는 카드로 그 방패 삼아서 말하면은 조 부사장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사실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내가 마치 죄인인 양 어, 욱박지르고 어, 또 다 내가 일을 잘못해서 어, 벌어진 일이라는 쪽으로 어, 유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이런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케이비에스에 그 우리가 예, 본인이 도착을 해서 그 다음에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는 사건 당일 조현아 부사장의 폭언과 폭행이 있었으며 회사가 이를 은폐하기 위해 허위 진술서를 쓰게 하고 국토부 조사에서도 미리 모든 결말을 정해놓고 위증을 하게 했다고 이 밝혔고, 그렇게 세상에 처음으로 내 발언이 어, 전파를 타고 어, 난 회사에 등을 돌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다고 어, 이야기하지만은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진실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그때도 언론에 많이 사과를, 사과하는 게 나왔지만은 사과를 한다고 하는 것이 결국은 본인들이 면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형식적으로 한 부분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모든 것을 이 가해자 편에 맞춰서 맞춘 어떤 사과, 또 우리가 무엇을 사과하는지, 사과라면은 사과의 내용이 뭔지 구체적으로 사과를 받아야 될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어, 되는 그런 부분들이 다 형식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걸 자세히 보면은 이게 조직에서 참 이렇게 큰 조직일수록 보면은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바라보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사실 이런, 이런 게 일어날 수밖에 없고, 일어나더라도 또 재발되고 하는 이런 게 보고 싶은 것만 본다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게 쓰고, 쓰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본인은, 에, 또 그러면은 왜 당신은 그 경우에 퇴사를 하고 떳떳하게 이렇게 해야지 왜 그냥 남아서 계속 하느냐, 이런 게 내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또 이 박창진 사무장에게 그런 질문을 계속해서 해왔다고 그럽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 그렇게 버티고 해본 사람이 그 조직 내에 없었고 대부분 다 갑질에 어리 그냥 항복해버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직원들조차도 우리가 회사 조직에 그 억압에 회유에 말려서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자기에게 회유를 하고 있는 그런 사실도 이 책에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지지 않을 용기해서 이렇게 삼 부로 나타나, 나타나고 있는데, 이 지지 않을 용기에서는 보면은 구체적으로 어, 일 인 시위에 나서는 분이 나옵니다. 자기의 의지를 제대로 나타나기 위해서 일 인 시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 어, 말하면은 승무원이 중심이 되어 있는 연대를 구성하게 되는데, 마지막까지 연대를 구성해서 혼자서 버티는 것보다는 우리가 여러 사람이 조직적으로 이렇게 버티고, 그, 그 연대에서 다시 그것이 나중에는 노조로 보다 더 힘 있는 조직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런 노력들이 이 박창진 사무장이 에, 그 끝까지 자기가 정의를 위해서 싸운 결과 지금 현재는 또 이 대한항공의 여기 말하면 연대가 주축이 돼서 이루어진 노조가 또 새로 탄생해서 지금 현재 노조의 그 지부장으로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창진 사무장이 이야말로 이 시대에 참으로 노동자를 대신 대표하고 또 을의 입장에서 갑질의 어떤 횡포에 저항을 해서 우리가 참으로 말하면은 사람이 사람다운 어떤 대접을 받는 그런 어떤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미라 대비해서 지금도 거기에 근무를 하면서 이 또 한편으로는 또 투쟁을 하고 사회정의를 위해서 부르짖는 박창진 사무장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래서 아, 이 노동자의 인권과 개인의 존엄까지 산업사회의 전유물인 에, 에, 잘못된 관행의 그 잔재를 실감 있게 표현해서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병폐의 에, 진단 및 재발 방지를 위해서 많은 이 도움을 되기를 바라는 그런 저자의 충정을 담아서 이렇게 이 책을 썼고, 그것을 또 제가 봤을 때 이건 여러분들에게 그 한번 구독을 권해 드리고, 또 이, 이런 부분들이 어느 조직이든 다 그 크고 작고 차이는 있지만 이런 현실이 다 있는 거니까, 거기서 우리가 맞닥뜨려졌을 때, 이런 일에 맞닥뜨릴 때 나는 어떻게 여기에 어, 대응을 할 것인가, 진짜 그런 질문을 늘 하면서 우리가 어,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차원에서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